안녕하세요. 한밤의 TV 중계. <laughs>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한밤의 TV가 중계 정동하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아주 특별하게 저의 신곡이죠. 이별을 노래로 만들어 보았습니다를 작곡한 작곡가 선생님과 함께 이 시간을 꾸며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 인터뷰 그러면 가만히 있어요. 누구 인터뷰예요?
형 인터뷰 아니에요?
아, 제 인터뷰였어요?
형, 저는
난 앵커 그거 아니었나요? 그 뭐지? 아, 리포터 아니었나요?
아니, 제가 리포터 아닌가요?
같이 하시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질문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렇게 만났잖아요.
질문, 네네. 네네.
우리는 어떻게 만났죠?
아, 제 기억으로는 작년
재작년 아닌가?
이맘때 형 그 크로스로드 정규 앨범 할 때 제가 이제 내가 잘못했어라는 곡 할 때 제가 녹음실에서 처음 뵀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사실 녹음실
네. 저희, 네, 저기
그때 처음 봤나? 나는 왜 뒤풀이에서 처음 본 거지?
저 뒤풀이를 간 적이 없는.
아, 저기 그 콘서트 뒤풀이 때 가서 그때
아, 그때는 뵀는데 녹음 때 형이랑 녹음 때 한 몇 번 봤는데 녹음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한 두 번 했어요.
그렇군요.
네.
이게 약간
디렉까지 보셨는데.
네.
디렉을 봤었구나. 아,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완벽하게 기억이 돌아왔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 그 내가 잘못했어라는 곡을 쓰셨죠.
네. 네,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때 되돌려놔줘라는 곡과 그 타이틀곡으로서 경합을 했는데, 아, 저는 경합을 많이 해봐서 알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이게 이걸 불 당당당당 하다가 이제 켜지면 좀 뭐 우승이 목적은 아니지만 기분은 좋아집니다. 하지만 이게 불이 딱 꺼지면 좀 마음이 좀 서글퍼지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졌죠. 타이틀 경쟁에서 그때 패배를 하고.
예, 그때 불이 딱 꺼지시고, 그래서 와신 상담의 마음으로 계속 전화하면 뭔가 가는 소리가 자꾸 들려요.
네, 그렇죠. 아. <laughs> 그렇죠.
칼을 열심히 가셔서
아, 칼을 많이 갈았죠. 열심히 갈았죠.
그렇게 해서 탄생한 곡이 밤이 두려워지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많은 분들이 이제 아주 좋은 곡이다, 굉장히 빛나는 곡이다라고 극찬을 해주셔서 굉장히 좀 이제, 예, 굉장히 좋은 기운을 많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연타석으로 또 아주 굉장히 훌륭한 그런 곡을 쓰셨죠.
그렇습니다. 아, 형이 다 잘 불러주셔서.
그 노래가 어떤 곡이죠?
이별을 노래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라는 노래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렇게 탄생한 곡이 이별을 노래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아, 좀 힘들어요. 그리고 이노만보 정도로 딱 이제 줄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요즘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네, 이노만보를 작곡을 딱 그렇게 하셨는데 어떤 곡이죠?
네. 네, 네. 아, 이 곡은요, 정말 이별을 했을 때 그런 어떠한 분노 그리고 슬픔 이런 것들을 그냥 표효하는 노래예요. 그래서 포효, 아, 포효군요.
포효? 포효, 포효.
네, 네, 포효입니다.
포효. 네.
포효해서 그냥 계속 열변하는 노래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정말 어떤 분들은 가사 부분이 조금 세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별을 하면 정말 그런 감정들이 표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과격한 가사가 나와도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녹음을 할 때 보통은 좀 발톱을 많이 숨기고 하는데 이 노래는 좀 아주 편하게 좀 포효를 할 수 있어서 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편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다행히 잘 발톱을 되게 기시던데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발라드인데 그렇게 포효하는 느낌이 좀 자칫 너무 세고 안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곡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저도 그 부분에는 동감을 하고, 이 곡은 정동하라는 가수가 아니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화할 수 없었던 곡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과찬의 말씀이시고요. 굉장히 좋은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만 힘들 순 없어요.
노래방에서 도전을 해보셨으면 해서 일부러 키를 아주 높게 잡았어요. 그래서 최고음이 한 3옥타브 레 정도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이 정도,
3옥타브 레는 그렇게 높은 음이 아닙니다. 3옥타브 레는 그렇게 높은 음이 아닙니다.
이 정도.
3옥타브 레는 그렇게 높은 음이 아닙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노래가 쉴 데가 없는데 일단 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굉장히 높습니다. <laughs> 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음악적인 열정으로 예술분을 불태워서 작업을 하는 반면에 이분께서는 굉장히 그 순위에 굉장히 집착을 하십니다. 자, 어느 정도 순위 <laughs> 예상하십니까?
저는 신념이 말하는 대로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1위 예상합니다.
1위요?
네.
그냥 1위요? 내 마음속에 1위요? 어떤 거요?
대한민국 1위 예상합니다.
언젠가는 이 노래가
이번 9월 18일 정도에? <laughs> 네.
저도 같은 꿈을 꾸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요.
끝.
이건 왜 하는 거야?
이모티콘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마스테가 어디야? 인도인가?
인도예요.